지수입니다. 안녕하세요, 지수입니다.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립니다. 오늘 피그레니 할 건데요. 피그레니 12탄 또 나왔어요. 뭐야, 친구 왜 저기 있어? 저기 있어? 오씨. 오씨, 미친. 어! 오씨, 다행이다. 문 닫고. 안녕, 친구들아. 왜 갑자기 왜 문을 닫아? 응? 문 열어졌네? 일단은 밖으로 한번 가보자. 오! 벌써 해놨네? 왜 이렇게 빨라, 애들? 고수인가? 오씨, 온다. 어! 좋다! 그래. 잘했어. 내가 하는 거 아닌데 왜 애들한테. 오, 애들 잘한다. 오, 있다. 그럼 탈출할 수 있을까? 왜 그래, 얘들아. 뭐야, 이거. 오, 깜짝이야, 피기. 오, 피기. 여기 이제 뭐 색깔 것도 없는데? 뭐가 필요하지? 곰곰이 생각하자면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네. 오씨. 어! 어떡해. 오, 왜 멈췄어? 빨리 가자, 이 친구들아. 뭔지 몰라도 실망. 왜 문을 닫아? 나쁜 놈아. 야! 뭐야, 쟤 어디 갔어? 나쁜 놈. 날 버렸어. 저 사람은 나쁜... 아니야, 착한 놈이라 하자. <laughs> 착한 놈. 착한 놈. 왜 안 가, 얘들아?
오씨. 야, 나 버리고 왔으면 어떡해, 나쁜 놈아. 아니야. 이렇게 나쁜 말 쓰지 말자, 진짜. 나쁜 말 쓰지 말자. 오케이, 오케이. 위로, 위로, 위로. 위로 할 수 있겠어. 위는 할 수 있겠어요. 뭐 줬어? 뭔데? 알려줘! 아, 주황키, 점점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아니, 12탄이 나왔는데 왜 1탄을 들어갔지? 잠깐만. 파란머리 어딨어? 파란머리. 파란머리. 지하에 갔나? 뭐야, 파란머리 없는데? 야, 파란머리 어딨어? 이 나쁜 머리. 이 사람은 나쁜 사람. 뭐야? 미안해, 친구야. 아까 나쁜 머리라는 거. 아, 말 더듬다. 나쁜 놈이라는 거 실수할게, 친구야. 바이. 설마 파란머리 죽었어? 에이, 설마. 파란머리야, 살아있지? 설마 나 혼자밖에 없나? 어, 아닌데, 파란머리 있는데? 왜? 씨, 깜짝이야, 씨. 아, 파란머리! 야, 지금 내가 입 들으라고? 말이 되는 소리를 해! 아씨. 아씨, 데이트. 이쪽으로 튀고, 하고, 친구 있는 데로 가고, 그럼 친구도 같이 죽겠지? 우리 같이 죽고 같이 살자. 오케이, 망치! 망!
오케이. 탈출할 수 있다! 파란머리! 어딨어? 아, 탈출 못할 것 같은데, 2분 안에 하면. 갑자기 마음 바뀌네. 파란머리? 파란머리 찡? 파란 찡! 파란 찡! 어디 있어? 오이씨. 뭐야, 죽었어? 캐릭터 살까? 이게 뭐야? 뭐해? 아니야. 아니야. 아이씨, 터치가 안 돼. 응? 친구 왜 안 됐어? 야! 아, 완전 해봐요. 아, 몰라, 나도. 아, 포기했다. 아, 포기했다. 오, 나 됐네? 나 됐네. 오케이, 나이스. 애들 다 뚝배기만 보여주네. 너희들은 도망자고 나는 피기가 엄청. 야호. 아, 침대에 앉아서 가만히 있어야지. 얘들아, 기린, 사람, 기린, 동물에 탈출한 기린이 나온다. 왜 이거 옛날 사람 같지? 어, 얘들아. 오씨. 아씨, 까비. 까비, 까비, 아, 까비. 아, 얘 일단 포기하고.
야, 왜 안 잡아? 응, 뭐야, 쟤. 어? 쟤 언제 있었어? 깜짝이야. 어? 어디? 어? 저거 있는데? 그치? 이렇게 쉽게 끝난 게임 오버이 됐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! 어? mobizen 터치증? 오늘 끝나.